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비닐하우스 연출한 이솔이입니다. 시간이 너무 늦었는데 자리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.
오늘 스크린에 보시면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으로 입장하실 수 있는 QR코드가 떠 있습니다. 휴대폰으로 QR코드를 촬영하시면 오늘의 채팅방으로 입장하실 수 있고요. 두 분께 궁금하신 점, 같이 이야기 나누고 싶으신 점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 Q&A 도중에 참고해서 같이 이야기 나눌 거고요. 오늘 뭔가 재미있는 플래카드를 많이 만들어 오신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 배우님 한 번씩 눈길을 중간중간에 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기 지금 역배우 김서형이 나라다 지금 뭐 난리 났어요. 언니 말도 7번을 보셨어요, 영화를? 아, 7번 보신 <laughs> 분도 오늘 오셨고요. 일단 시작하기 전에
사실 저는 될 거라 예상은 했지만 그래도 이런 분위기를 탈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. 그래서 감독님한테 그렇게 잘 나왔어요? <laughs> 라는 얘기를 했었고.